반갑습니다. 행복 애터미 박주희입니다. 오늘은 애터미 폼 클렌저에 대해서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짜잔! 애터미에도 무려 많은 제품들이 일곱 가지나 출시되어 있는데요. 어, 애터미에서 폼 클렌저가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 소비자분들이나 아니면은 이미 폼 클렌저가 출시된 다음에 이제 시작하실 초기 사업자분들께서는 클렌저 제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떤 제품을 써야 하고 우리 고객분들에게 어떤 제품을 권해야 할지 막막하실 분들이 많으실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서 애용을 하고 있는 애터미 일곱 가지 폼 클렌저에 대해서 소개해 주러 나왔습니다. 애터미에서도 제법 많은 여러 종류의 폼 클렌저가 나와 있는데요. 어, 버블 타입도 있고 젤 타입, 그리고 오일 성분 타입, 그리고 닦아내는 클렌징 티슈도 있습니다. 어떨 때 어떻게 써야 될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설명하기 전에 혹시 여러분들은 아직도 비누로 세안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비누는 평소에 사용하고 폼 클렌저는 화장 지울 때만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닙니다. 아, 비누는, 어, 피부는 어, 피에이치 농도라는 게 있어요. 피에이치 오 점 오 그 사이 왔다 갔다 하는 수치가 피부 보습막을 유지시켜주고 피부를 가장 안전한 상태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누는 피에이치 농도가 팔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굳이 제거하지 말, 않아야 할 그런 피지막이라든지 제거를 해서 음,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누는 필히 바디용으로 사용하시고요. 얼굴에는 세안 전용 폼 클렌저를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어, 시작하기 전에 아까 비누의 알칼리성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알칼리성, 뭐 산성, 약산성 이런 종류가 있는데요. 어, 약산성을 쓰면 좋은 게, 어, 민감한 피부를 진정을 시키거나, 어, 좀 편안한 상태로 만들다. 그래서 피에이치 농도가 오 점 오 유지되는 게 약산성인데요. 그런 폼클렌저를 쓰면 좋긴 합니다. 어, 그렇다면은 무조건 약산성을 써야 되냐? 그것도 아닙니다. 제가 그러면은 애터미 제품들로 차례차례 어떤 피부에 어떤 제품을 써야 하고 어떨 때 쓰면 좋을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애터미 제일 처음 출시된 애터미 이브닝 폼 클렌저입니다. 아, 잘 안 보이죠? 이 제품은 음, 저는 이 제품을 너무 좋아해요. 좋아해서, 어, 음, 음, 흔히 또 많이 아세요. 세안제 하면은 폼클렌저 또 많이 나가거든요. 폼클렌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은 제가 그래도, 음, 테스트 하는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집에서 그나마 투명 <laughs> 용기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어, 안 보이네요. <laughs> 폼클렌저에서, 어, 애터미 폼클렌저, 폼클렌저에서 어, 폼이면은 짜면은 거품이야 하고 생각하시는데요. 한번 보세요. 크림 타입이에요. 어, 크림 타입인데 왜 폼클렌저라 그러지? 이거는 물을 묻히면은 폼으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세안할 때, 어, 두 가지, 폼클렌저에는 두 가지 물리적 세안제, 어, 그리고 화학적 세안제가 있습니다. 어, 화학적 세안제는 폼클렌저 자체에, 어, 피지를 녹여주고 세정 성분이 있는 거, 바르기만 해도, 어, 클렌저가 되는 그런, 어, 걸 얘기하고요. 그리고 물리적 세안은 요렇게 거품을 내면, 거품을 내서 이 거품으로 내 피부를 물리적으로 닦아내는 게 이제 물리적 세안이라고 합니다. 제일 좋은 세안법은 화학적 세안이랑 물리적 세안이 같이 복합되어서 같이 되면 제일 좋지요. 아까 보니까 어, 크림이었는데 제가 물을 이렇게 묻혀서 하니까 보세요. 폼이, 거품이 가득하게 생겼어요. 이걸로 얼굴을 사사사사사 문질렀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저희 애터미 폼 클렌저가 다른 폼이랑 다른 걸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통 이제 폼 클렌저는 사면은, 어, 쭉 눌렀을 때, 어, 거품만 나오든가 아니면 삑 하고 공기 반, 아, 안에 크림 반 상태가 많은데요. 우리 폼 클렌저는, 어, 애터미 폼 클렌저는, 어, 이 폼 클렌저를 만들어요. 만들었을 때 처음에는 클렌저 제품이랑 거품이랑 많이 생겨요. 많이 생기는데 한 이 박 삼 일 동안 그대로, 어, 저어서 그대로 이제 담는 게 아니라 이 박 삼 일 동안 그 거품을 잠재웁니다. 잠재워서 그 바닥에 깔려있는 크림, 크림 성분만 요 안에 담는 거예요. 담아서 우리가 다른 거랑 비교했을 때, 다른 걸 썼을 때, 어, 찍 하고 눌렀을 때 공기도 많이 나오고 그렇거든요. 근데 폼클렌저는 정말 그 크림만, 크림 상태로만 나와서 많은 양의 거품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애터미 폼 클렌저, 이브닝 케어 폼 클렌저는 물을 묻히면은 거품이 정말 많이 나와요. 계면활성제를 써도 계면활성제가 들어가야지 세정력이 있거든요. 그런데 천연유래 계면활성제를 써요. 그 천연유래 계면활성제는 물을 많이 섞어야지 거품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 점, 어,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닦아낼게요. 요 거품으로 사사사 문질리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애터미 폼클렌저에는 음, 어, 미용 성분이 베타글루칸이랑 상황미수랑 동충하초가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피부에 영양 성분을 줘서 생기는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어, 미리는 백오십 밀리리터나 깍깍 채웠습니다. 아까 제가 그 담는 방법을 얘기했죠. 거품 하나도 없이 거품을 싹 다 빼고, 어, 크림 상태로만 해서 백오십 밀리리터에서 가격 놀라지 마세요. 팔천 원입니다. 첫 번째로 애터미 폼 클렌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마일드 클렌징 워터입니다. 이 클렌저는 물이에요. 액체, 액체거든요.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뚜껑을 여시면은, 자, 잠깐 치워볼게요. 애터미에서 화장솜이 나오거든요. 아, 자연 그대로의 목화를 사용한 백 퍼센트 천연 화장솜. 보시면은 화장솜에 뽕뽕뽕 하고 목화 씨가 <laughs> 박혀 있습니다. 이 화장솜으로 열었을 때 여기 보시면 여기 눌러서 펌핑을 해주는 거예요. 펌핑. 펌핑을 하면은 안에 있는 액이 이 화장솜에 묻게 됩니다. 묻게 되어서, 어, 어떨 때 사용하면 좋냐면은 제가 이제 눈 화장을 했자 라이너라든지 입술이라든지 포인트 메-, 메이크업 지운다든지 아니면 얼굴 전체 메이크업 지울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있고, 어, 이건 좀 피곤한 날, 피곤한 날, 어, 음, 제품 뭐 설명, 그 상세 설명에 보면은 세안도 필요 없다고 합니다. 세안도 필요 없이 포인트 메이크업 그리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지우고 바로 자도 된다, 된대요. 근데 저는 조금 <laughs> 그래서 그냥 하고 그냥 폼클렌저 따로 하긴 하는데 그냥 뭐 해도 된다니까 그냥 이거 하나 가지고 <laughs> 여행 갈 때 그냥 지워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일드 클렌징 워터는, 어, 삼백 밀리리터가 들어있어요. 삼백 밀리리터가 들어있고, 음, 가격은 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미용 성분으로는 비타민이 풍부한 깔라만시 추출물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느릅나무 추출물이 들어있어요. 이게 피부 진정이나 민감 피부에 좋다고 합니다. 아, 한 번에 클렌징이 됩니다. 클렌징도 되고 각질 제거도 되고 수분 공급도 되는 마일드 클렌징 워터입니다. 지금 조금 지저분합니다. 제가 평소에 쓰는 거 리무브 형태로 많이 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 아이라이너 이런 거 마스카라 자국이 있습니다. 마일드 클렌징 제품에 소개해드렸고요. 그 다음은 에코마일드 버블 클렌저입니다. 어, 이거는 저희 아이들이 쓰는데요. 정말 순해요. 눈 뜨고 세안하는 <laughs> 클렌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거품이에요. 버블이에요. 볼게요. 이거는 문지를 필요 없이 아, 미세 거품. 이 거품이 와, 아우, 아, 이게 무슨 구름 거품, 구름 거품, 구름 거품 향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고 백오십 밀리리터 들어있고 가격은 팔천팔백 원입니다. 마일드한 거품 세정으로 피부 진정작용 그리고 미용 성분 함유가 되어 있고요. 미용 성분으로 버지니아, 어, 풍년화 꽃수, 그 왕귤 추출물, 그리고 녹차수가 들어있습니다. 아, 보시면은 같은 마일드인데 에코 마일드, 어, 마일드 클렌저예요. 에코는 뭐냐면은 에코서트 인증을 받았어요. 프랑스에서 유기농, 어, 그 인증 기관이거든요. 거기서 프랑스 에코, 어, 유기농 인증, 에코서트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어, 마일드, 에코 마일드 클렌징을 만들었습니다. 어, 이건 또한 아미노산 유래 계면 활성제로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기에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씻을게요. 그 다음 세 번째 설명할 거는 제가 지금 애터미에서 출시된, 어, 클렌저 순서대로 지금 설명 중인데요. 그 다음 출시된 게 클렌징 오일, 클렌징 오일입니다. 클렌징 오일인데, 어, 오일이에요. 말 그대로 오일이고, 이 클렌저 오일은, 어, 오늘 제가 그래도 영상을 찍는다고 영상 찍기 바로 전에도, 어, 쿠션을 또 엄청 두드렸습니다. <laughs> 이렇게 좀 화장을 진하게 한 날, 진하게 한 날 좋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성 피부에 무지 좋습니다. 기본으로, 어, 그 모공 속 피지를 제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피지를 좀, 어, 깊이 좀 제거하는 클렌저 오일이고요. 어, 끈 오일인데 끈적임이 그렇게 없어요. 아, 좀 흐르죠. 흐른데 그렇게 끈적이진 않아요. 끈적이지 않고, 음, 이제 좀 누르다 보면은 조금 빡빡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아, 끈적임이 그렇게 없어요. 없고 깨끗한 깔, 촉촉한 맛 나고, 음, 좋습니다. 향이 모링가 향이 들었어요. 아, 상큼합니다. 모링가 향으로 들어서 클렌저할 때 아주 기분 좋게 클렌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애터미, 어, 클렌저 딥퓨어 클렌징 오일은, 음, 어, 클렌저 저희 지울 때 오일 중에 비극성과 극성 오일이 있습니다. 비극성은 워터프루프 메이크업. 어, 오늘 제가 쿠션을 더 두드렸다고 했잖아요. 이제 여름 되다 보니까 워터프루프 선크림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쿠션이라든지 비비라든지 어, 물놀이도 많이 가니까 물에 지어지지 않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 제품이 나왔을 때는 그냥 일반 뭐 버블이라든지 그런 약산성 어, 클렌저로 지우다 보면 그렇게 잘 지워지지가 않아요. 세정력이 그만큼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근데 어, 딥퓨어 클렌징 오일은 비극성 오일, 그런 워터프루프 제품도 쉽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극성 오일도 지우기 좋아요. 극성 오일은 어, 립스틱이라든지 틴트 성분의 립스틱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이라이너, 어, 이런 성분이 음, 착색 메이크업이에요. 그런 제품을 지우기에 아주 좋습니다. 제가 클렌징 오일 시범을 <laughs> 보이기 위해서 애터미에서 출시되어 있는, 최근에 출시되었죠. 어, 블링님 라인의 어, 립스틱을 가져놨습니다. 이 블링 라인의 립스틱은 틴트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잘 지워지지 않거든요. 기존 어, 애터미 지금 립스틱보다는 이 제품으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립스틱 제가 잘 보이게 빨간색 립스틱을, 어, 레드 계열의 립스틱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일 한번 지워볼게요. 아이고, 흐릅니다. 와, 금방 퍼져요. 금방 퍼져서 이게 틴트 성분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음, 말끔하게 지워집니다. 포인트 메이크업이나 아니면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을 좀 많이 한 날, 화장한 날이다 싶을 때 애터미 딥퓨어 클렌징 오일을 어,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어, 백오십 밀리리터의 가격은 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어, 대한피부과학연구소에서 무자극 인증 테스트로 안전 성분으로 자극 없이 어, 쓸 수 있고요. 어, 특징으로 보면은 여기 천연 유래 성분으로 산뜻하게 이제 쓸 수가 있는데요. 홍국균 발효 오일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홍국균 같은 경우는 항산화라든지 피부 보호, 보습력 증가를 시키는데요. 발효가 좋지요. 발효를 해서 그 영양 성분이라든지 유효 성분들을 더 증가를 시켰습니다. 클렌저도 하지만 피부에 좋은 영양 성분과 유효 성분을 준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일곱 가지 천연 유래 오일이 들어있습니다. 아르간 오일, 올리브, 해바라기, 호호바, 녹차, 마카다미아, 동백 등의 오일이 들어서 피부를 편안하게 하고 딱 봐도 이제 먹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어, 천연 오일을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제가 클렌징 오일 쓰는 팁을 드리겠습니다. 클렌징 오일을 썼을 때, 어, 폼클렌저는 아까 그냥 물을 해서 거품을 많이 내고, 어, 마일드, 음, 워터 같은 경우는 눌러서 이제 쓰고, 마일드, 어, 에코 마일드 어, 버블 클렌저는 그냥 거품이기 때문에 바로 하고, 오일은 어떻게 써야 되나, 물을 많이 해서 거품을 내야 되나 아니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데, 오일은 유화 작용이 되게 중요해요. 유화 작용은, 어, 유화 과정이 중요한데, 이렇게 발랐을 때, 어, 미온수로 이제 살짝 해서 물과 기름이 만나면은, 제가 물을 살짝 묻혀 볼게요. 피부에 물을 살짝 묻혔습니다. 이러면은 미세한 거품이 나와요. 보이실런가 모르겠습니다. 이런 물과 오일에 이게 유화작용으로 많은 물이 필요 없어요. 살짝 묻혀서 피부에 바로 롤링을 하시면은 미세한 거품이 나와요. 이 거품으로 해서 피부의 노폐물이라든지 그런 피부 찌꺼기, 블랙헤드 그런 성분을 녹여서 빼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클렌징 오일은 조금 진한 화장을 했을 때 쓰는 오일이라고, 클렌징 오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클렌징 오일 다음으로 나온 게 클렌징 티슈였어요. 어, 이거 완전 대박. 출시되었을 때 품절 품절 품절. <laughs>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기를, 어, 클렌저 다양한 제품이 나오긴 했는데, 어, 간편하게 쓸 수 있는 클렌징 티슈가 없을까 하고 많이 물어보세요. 요새 또 많이 바쁘시고, 어, 어떤 날은 뭐 꼼꼼하게 클렌저도 하고 잘 하는데, 어떤 날은 진짜 눈뜨기도 힘든 날, 바로 화장도 지우기 너무 힘든 날 이 클렌징 티슈를 권해드립니다. 어, 이거는 스무 매가 들어있고요. 스무 매가 들어있고, 어, 제가 가격을 얘기했나? 클렌징 오일은 음, 백오십 밀리리터에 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클렌징 티슈는 스무 매가 들어있습니다. 총 백오 그램으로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캡을 여시면은 캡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뭐 단순히 뭐 이런 거 요거만 있는 게 아니라 캡을 열면은 안에 또 하나 보호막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딱 한 장씩 뽑아서 스무 매를 쓸 수 있고요. 아, 향이 너무 좋습니다. 미용 성분으로 자연 유래 호모 베타 글루칸 성분이 있어요. 베타 글루칸이 뭐냐면은 공기 중에 수분을 빨아들여요. 빨아들여서 베타글루칸으로 폼을 했거나 세안을 했을 때, 아니면 베타글루칸 성분이 있는, 어, 스킨케어를 했을 때 공기 중의 수분을 빨아들이다 보니까 내 피부가 공기 중 수분을 빨아들여 되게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클렌저를 해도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미용 성분으로, 어, 라벤더 오일이 있습니다. 라벤더 오일은 피부 안정과, 어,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아, 단순한 클렌징 티슈지만은 인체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를 했고요. 이것 또한 포인트 메이크업이라든지 기본 베이스 메이크업을 어, 하기에 지우기 좋습니다. 간편하게 이렇게 스무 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바닥, 아, 제 손바닥만 하거든요. 손바닥만 해서 핸드백이나 여행 갈 때 간편하게 넣어서 갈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꼼꼼하게 클렌징 하시고 너무 피곤한 날, 너무 피곤한 날 이걸로 싹싹싹싹 아, 메이크업을 한번 지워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소개할 제품은 음, 아크네 클리어 폼 클렌저입니다. 아크네 여드름 전용 화장품에서 이제 아크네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아크네, 어, 이거는 이제 모공 클렌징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어, 클렌저가 많은데 예전에 폼 클렌저만 출시됐을 때는, 아크네가 안 나왔을 때는 어, 여드름성 이제 폼 클렌저로 이 클렌저를 많이 소개를 했어요. 이 클렌저에 어, 방금 소개한 클렌징 티슈처럼 베타글루칸 성분이 있어서 공기중 수분을 빨아들여서 세안하고 나도 촉촉한 이유가 그 베타글루칸 성분이 있어서 피부가 촉촉하다. 그리고 어, 폼클렌저에 어, 모낭충, 여드름균 원인이 되는 피부 트러블 되는 모낭충 죽이는 성분이 있다는 얘기를 해서 이 폼클렌저를 많이 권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애터미에서도 아크네 여드름 전용 폼클렌저가 나와 있어서 지금은 이 폼클렌저를 많이 권하는 편입니다. 음, 백오십 밀리리터고요. 어, 양이 많습니다. 만 삼천 원, 팔백 원, 팔백 원이고, 어, 이 폼클렌저가 액상인데 누르면은 어, 버블이, 어, 버블이 하나 있고 또 두 개 있습니다. 이 버블 성분인데 여드름이 피부가 좀 음, 붉은 여드름이라든지 이렇게 자극할 때 되게 좀 자극적이잖아요. 피부가 예민한 상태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 미세 거품으로 저자극으로 편안하게 어, 그렇게 클렌즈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피지 흡착 케어는 기본으로 되고 있고, 음, 여기는 고함량 실리살, 실리, 실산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실리실산은 해열, 진통, 소염, 여드름, 그리고 피부 곰팡이 질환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지는 작고 모공 깊숙이 꼼꼼한 케어가 가능합니다. 음, 저분자 폴리머, 음, 어, 딥클린으로 기름기 많은 피부, 어, 지성 피부에 적극적으로 제가 권해드리는 어, 클렌저입니다. 그리고 특허 성분으로 가락지 나물, 이건 이제 붉은 트러블 케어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쉬 솔루션, 이게 열 가지 식물 복합, 어, 혼합물로 자극 민감 건조 케어에 좋고요. Calming water complex, calming이 음, 예민한 피부나 아, 그러면 아니 화상 습진 등의 어, 회복 크림을 많이 쓰여지거든요.
Calming Water Complex를 물 대신, 정제수 대신 Calming Water Complex를 해서 어, 자연 유래 성분으로 이제 만들었습니다. 어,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어, 물론 이제 여드름 피부의 기본이 되는 블랙헤드, 피지, 면포, 구진 등의 이제 토탈 케어가 가능한 어, 클렌저라 보면 됩니다. 어, 오늘, 오늘 손 되게 깨끗해지겠습니다. 제가 이거 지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어, 제일 이제 마지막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애터미 더마 리얼 시카 젤 클렌저입니다. 어, 대표적인 애터미의 약산성 클렌저 제품으로 제가 지금 평소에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어, 사용하는 법은 어, 아침에 세안은 어, 제일 그냥 이제 물세안하는 게 제일 좋아요. 물세안하는 게 제일 좋은데, 아니 물세안하고 스킨을 이제 닦아내는 게 제일 좋은데, 어, 저도 성격이 <laughs> 그렇고 어, 물세안 가지고 과연 될까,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럴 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약산성으로 피부에 어, 제일 이제 피에이치 밸런스 오 점 오 피에이치 어, 산성도를 그 제일 잡아주는 그런 어, 클렌저고요. 어, 피부를 제일 편안하고 보습막을 형성해주고 어, 그런 젤 클렌저입니다. 보시면은 젤 타입이에요. 젤 타입이라서 어, 물에서 뭐 거품을 내도 되고요. 워낙에 부드러워서 저는 피부에 약간의 물을 묻혀서 세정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보글보글 거품이 나거든요. 거품을 나서 어, 피부를 청결하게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더마 리얼 시카는 더마, 요새 더마라는 화장품 라인이 많아요. 더마 코스메틱이라서 화장품의 의약품의 어, 이미지를 잡아서 피부 재생과 회복에 중점을 둔 화장품입니다. 더마 코스메틱이 더마톨레, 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Dermatology, 피부과학과 코스메틱, 화장품의 합성어거든요. 그래서 이제 피부에 의약품의 이미지를 담아서 피부 재생이라든지 회복에 좋은 그런 라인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더마 리얼 시카, 시카는 뭐냐면은 병풀 추출물입니다. 병풀이라서 잘 아신지 모르겠는데, 음, 호랑이가 옛날 상처가 났을 때 병풀에 뒹굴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상처가 빨리 회복이 되었다 해서 병풀을 이제 마대 땡땡 거기 이제 의약품에도 넣고 있고요. 상처 회복에 좋은 그런 이제 성분이거든요. 그 병풀 추출물이 무지무지 무지 많이 들어간 화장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화장품 같은 경우는 안자극 테스트 결과, 이제 저는 이제 눈 뜨고도 <laughs> 세안할 정도로 눈에 자극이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자극 테스트를 이제 통과를 했고요. 그리고 더마 테스트사에서 민감한 피부 상대 패널들을 상대로 해서 Excellent 등급을 받은 그런 젤 클렌저 화장품입니다. 음, 그리고 세라마이드 함유가 되어 있어서 세라마이드가 피부 장벽을 강하게 해주거든요. 그런 세라마이드가 함유가 되어서 약산성을 찾는 음, 어, 소비자분들에게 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쭉 애터미 클렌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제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약산성만 무조건 좋냐, 그런 것도 아니고, 물론 약산성이 좋죠. 피부 어, 본연의 피에이치를 맞춰줘서 피부를 촉촉하게 해줘 보습막을 형성을 해주죠. 애터미에서 약산성은 음, 버블, 아까 에코 마일드 버블 클렌저, 그리고 젤 클렌저가 약산성입니다. 약산성이라서 소비자분들 혹시 약산성을 찾으면 이거를 권해드리고요. 어, 애터미 워낙 뭐 약산성도 잘 지워지게 나왔는데 혹시나 오늘 저같이 영상 찍는다고 화장을 좀 진하게 한 날이나 아니면 틴트 타입의 성분이나 그런 이제 썼을 때는 좀 진한 메이크업을 지울 때는 아, 클렌징 오일, 클렌징 오일이나 어, 클렌징 티슈 같은 이거 포인트 메이크업이나 어, 기본 베이스 다 되는 그런 폼 클렌저 이런 거를 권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클렌저는 화장은 지워야 되는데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눈뜨기조차 너무 힘든 날, 그런 날은 어, 클렌징 티슈 아니면은 아까 우리 애터미 화장솜에 묻혀서 지울 수 있는 어, 마일드 클렌징 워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일곱 가지 무지 많은 어, 클렌저 제품을 제가 들고 나왔는데요. 저는 예전에는 클렌저 제품이 많이 나오지 않았을 때는 어, 애터미 폼 클렌저를 얼굴도 바르고 목욕도 하고 <laughs> 그랬습니다. 진짜 이게 너무 좋아서, 아, 이게 정말 좋아요. 정말 좋거든요. 저희 집에서 쓰는 제품인데 폼 클렌저는 어, 저희 신랑도 남자들도 지금 아직도 비누로 쓰는 남자분이 계시죠. 근데 저희 집에는 비누가 아예 없습니다. 없고 이 폼 클렌저를 우리 남편이, 어, 신랑이 지금 쓰고 있고 비누 대용으로 거품 많이 내어서 쓰고 있고요. 신랑이 지성 피부거든요. 근데 건성도 다 좋아요. 좋고 저희 아이는 영유아 아이들이 많습니다. 아까 버블 안자극 테스트 결과, 그러니까 눈에도 자극이 없어요. 거품이 바로 나는 에코서트 인증, 프랑스에서 유기농 인증을 받은 이, 어, 폼 클렌저를, 어, 버블, 버블 마일드 버블 클렌저를 우리 아이들은 쓰고 있고요. 왜냐면 아이들도 선크림 바른 날이 많잖아요. 그럴 때 쓰고 있고요. 어, 저는 평소에, 어, 폼 클렌저 쓰다가 지금은 아니, 요거야. 젤 클렌저. 저는 젤 클렌저를 쓰고 있어요. 아침에도 쓰기도 하고 저녁에도 쓰기도 하고 젤 클렌저 쓰고, 그리고 진한 메이크업일 때는 클렌징 오일을 쓰고 있습니다. 클렌징 오일을 쓰고 있고, 저도 한 번씩 트러블이 올라와요. 그럴 때는 아크네, 여드름에 좋은 아크네 클렌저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피곤한 날은 클렌징 티슈로 닦아내고, 여기 보시면은 어, 클렌징 워터가 조금 상태가 안 좋아요. <laughs> 이건 제가 워낙 그 포인트 메이크업을 많이 지워서 그렇거든요. 포인트 메이크업 지울 때는 또 이걸로 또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집에서 애용하고 있고, 아, 제가 좋아하는 애터미 제품들로 아, 클렌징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